누가 밥상머리에서 정치 얘기하래? 대놓고 저녁밥 시간에 펼쳐지는 시사 톡.
네, 천혜의 관광자원을 가지고 있는 우리 남해안권을 국제적인 관광명소로 육성하자는 취지를 담은 법안이 국회에 발의가 됐습니다. 헌정사상 최초로 여야 국회의원 삼 인의 공동 발의로도 주목을 받고 있는 법안인데요. 이 중 한 분이 우리 지역 의원입니다. 최형두 국민의힘 경남도당위원장을 뉴스테이블에 모셨습니다. 위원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남해안권 관광산업발전 특별법안. 어, 특별법안 이름이 좀 긴데 오늘 계속해서 위원장님과 이야기 나눌 예정입니다.
네, 네, 네,
그런데 또 직접 오셨고 최근 총선 앞두고 정부 여당 관련 뉴스가 파다하게 쏟아지고 있기 때문에 오신 김에 위원장께 질문 하나 정도 드리고 출발할까 하는데 괜찮겠죠?
네, <clears throat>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괜찮습니다.
예.
예,
그 윤석열 대통령 또 한동훈 국민의힘 비대위원장 관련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네,
김건희 여사 명품백 논란, 또 김경률 비대위원 공천 문제, 사천 문제 두고 아무래도 당정 관계에 있어서는 좀 엇갈린 시선이 있었던 모양인데 어, 정면 충돌, 약속 대련, 뭐 <laughs> 현 권력, 미래 권력 충돌, 당무 개입 아니냐 여러 설들이 있었는데 오늘은 또 두 사람의 만남이 있기도 했더라고요.
예, 예, 네, 네, 예, 네, 네,
약간은 봉합되는 모양새인데 이 일이 벌어졌을 때는 좀 위원장님께서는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그래서 정치에서는 모든 일이 다 일어나는 곳이니까 정치는 생물이란 말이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네.
참 이게 어떤 사소한 오해가 큰 이제 갈등으로 번질 수도 있고, 그런데 어, 지금 뭐 말씀하셨지만 첫 번째 공천 방식 사천 논란 같은 게 있었죠.
음. 예, 예.
근데 우리 김경률 비대위원이 마포을이죠.
음. 네.
마포을에서 출마하겠다고 한다. 근데 그걸 서울시당 신년회에서 공개적으로 밝히는 것이 특정 후보를 유리하게 하는 거 아니냐.
음. 예. 음.
근데 그건 이제 뭐 좀 소명이 된 것 같습니다.
예.
왜냐하면은 어 사실 마포을이라는 지역이 굉장히 우리로서는 어려운 지역이었습니다.
음.
지난 뭐 몇십 년간 우리 당에서 당선된 적이 없는 지역이어서 예, 예, 인물도 있고 해서 그래서 이제 거기에 이제 어려운 지역을 스스로 자청해서 나, 비대위에 나섰다는 것을 강조하다 보니까 그런 오해 소지는 있지만 미리 당 사무총장이나 원내대표랑 해서 이야기된 것이다.
그리고 정청래라는 인물도 있고요. 예. 음. 예. 음.
그렇게 했다 해서 그 경선 룰을 피할 수는 없다.
예.
이제 이건 이렇게 이제 잠재주는 것 같고, 또 하나는 이제 김건희 여사의 그 지인으로부터 명품백을 받은 걸 이 사람들이 몰래 녹화를 해가지고 그걸 가지고 이제 이 폭로하는 일 년 뒤에 지금 이걸 또 뭘 그걸 내놓아 가지고 논란을 끌어 삼는 문제 있지 않습니까?
음. 예.
여기에 대해서 당에서는, 당내에서는 그 저, 저 대통령 부인이 사과해야 된다 또는 대통령실이 사과해야 된다는 이런 목소리가 있었고, 근데 당사자인 대통령실, 특히 대통령 부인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억울한 일이다, 이게.
예. 음.
왜냐하면 사실 범죄 행위에 가까운 몰카, 몰래카메라를 통해서, 그리고 뭐 선친과의 그 지, 저, 아주 인연이 있답니다.
예.
그, 그분이 어젠가 우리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했는데 자기는 예, 정이 있지만 정을 버리고서 무슨 의리를 택했다, 의를, 의를 택했다 이러면서 좀 뭐 황당한 이야기를 했는데 아주 딱 그 이걸 일부러 노리고서 그리고 선친 때부터 맺어진 집안끼리의 인연을 가지고서 해서 그걸 난처하게 만들려고 이제 한 이야기인데 뭐 결론부터 이야기하자면 그걸 받았다 하더라도 그게 개인적으로 쓰지도 않고 그게 국회 저 대통령 부부에 관한 선물들은 모두 다 그게 국가가 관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렇더라고요. 예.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문제에 대해서 거기에 대해서 아무래도 대통령실 입장에서는 아니 이게 참 당사자다 보니까 당사자가 방어하기도 어렵지 않습니까? 뭘 이야기를 하면 또 구구하기도 하고 하니까.
굉장히 예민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당에서 좀 그런 문제를 어 이렇게 좀 해명도 해주고 하면 좋은데 오히려 어 뭐 다짜고짜 이, 이 부분은 사과하라고 하니까 그에 대한 서운함 같은 게 있었던 것 같은데 원래 당청 당과 대, 정부의 관계라는 것, 특히 당과 대통령실의 관계라는 게 이인 삼각 관계여서 처음에는 조금 이렇게 서로 엇박자가 나기도 하고 하는 겁니다.
음. 예. 음. 예. 예.
<laughs> 그런 거고 한데 오늘 뭐 저 서천 화재 현장을 다녀오면서 예, 상당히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또 상경 열차를 같이 타고 갔대요.
예.
대통령과 또 여당 수장이.
예.
예.
특히 이제 민생 문제 작업한 그 서천하고 이제 화재 현장에서 그걸 또 절박하게 느끼지 않았습니까?
음. 예. 음.
특히 강추위가 왔는데 이 민생 현장을 정부 여당이 어떻게 함께 이인 삼각을 맞춰서 할 것이냐 그런 문제를 수습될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좀 이제 국민들이 또 더 듣고 싶어하는 뉴스들이 많기 때문에 어, 그런 정리도 필요하겠고 그 뉴스는 이제 오늘 위원장님께서 전해주실 예정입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네,
남해안권 관광산업발전 특별법안 지금부터 파볼 텐데 헌정사상 최초 여야 세 명의 국회의원들이 공동대표 발의하면서 주목을 받고 있다라는 말씀드렸었고 그 세 명의 면면을 보면 오늘 저희가 모신 국민의힘 예, 최형두 경남도당 위원장 계시고 민주당은 서삼석 국회의원 그리고 한국의 희망 양향자 국회의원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네, 예,
소속 정당도 다르고 사실 지역구도 좀 경남과 전라 지역 차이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 조합으로 공동대표 발의까지 이어졌나 이런 질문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남해안 관광의 절박한 그런 지역적 그 공, 지역적인 공통점을 가지고 있고 이제 서삼석 의원은 전남 신안 지역입니다.
예.
남해안의 제일 서단이죠.
네.
그리고 또 국회 예산결산위원장이었, 특위위원장이었습니다.
음.
굉장히 지난번 예산결산 국민에서는 아주 힘 있는 자리에 있는 저 지금 민주당의 중진이 되시겠고 양향자 의원은 원래는 반도체 여왕으로 유명하신 분인데 광주 지역구십니다.
예. 음.
지금은 새로운 땅을 만드셨죠. 그래서 이분들이 다 지금 어, 남해안이 사는 공동으로 사는 방, 같이 사는 방법.
예, 예.
예, 남해안이라는 것이 전라도 다르고 경상도 다르고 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같은 방법을 논의했는데 의미가 있는 건 이겁니다. 지금 우리 국회는 굉장히 많은 국회 법안이 발의가 됩니다. 그 대, 일 인이 대표 발의가 돼 있고 같이 하는 분들은 공동 발의자로 돼 있는데 이러다 보니까 국회의원들끼리 경쟁적으로 법안 실적을 높이기 위해서 또 이게 또 언론에 보도될 때는 누가 몇 건의 법안을 발의했는데 누가는 안 했다 그러니까 굉장히 과잉 경쟁.
예. 음. 예. 그리고 실효성인 측면에서는 확실히 좀 예.
그렇죠. 실효성도 많이 떨어지고 처음부터 그래서 국회가 지난 어 이천이십사 년 지금 일월 십이일부터 제가, 제가 일, 일 호 법안인데 지난해 국회법 개정안이 지난해 유월에 의결돼서 이게 뭐냐면은 이렇게 너무 혼자 단독 대표 발의가 되다 보니까 어, 법안의 발의 건수에만 좀 집착하는 실효성이라든가 또 과잉 규제를 오히려 양성하는 문제가 있어서 처음부터 국회의원 서로 다른 정당의 국회의원들이 세 사람 이상이 세 사람이 대표 발의를 공동 대표 발의를 하게 하면은 각각 대표 발의 건수가 되는 겁니다.
예. 십이일부터 시행됐죠. 예. 예. 음. 예. 예.
되고 하면은 처음부터 협치 또 처음부터 여야가 여기에 머리를 맞대게 되는 예, 초당파적인 법안이 가능한데 이게 사실 어, 미국 같은 경우라든가 선진국에서는 또 자주 많이 있는 제도입니다.
음. 초당파적으로. 예. 예.
그런데 우리가 그, 어, 저 군축 법안으로 유명한 넌 루가 법안이라는 게 미국에 있는데 아주 그 미국과 저 세계에서 군축의 역사에 큰 이제 군비 축소의 역사에 큰 걸 나왔던 건데 그게 이제 민주공화당 상원의원 두 사람, 넌 의원, 루가 의원 두 사람에서 넌 루가 법안입니다.
예. 예.
이런 것처럼 우리나라도 이제 이런 것들이 활성화되어서 처음부터 여야가 머리를 맞대고 같이 상의해서 법안 발의부터 같이 하는 것이 훨씬 속도를 높일 수 있고 특히 이건 또 지역인데 지난번에 또 어, 이 비슷한 법안이 같은 이런 법안이 또 발의된 적이 있습니다.
예.
전부 이제 어느 특정 지역에 또 한 정당의 의원들끼리만 발의했기 때문에 사실은 비슷할 수도 있는데 또 차이가 있거든요.
음. 예.
그러면 이게 나중에 심의 단계에서 시간이 늘어지고 어, 공연한 이제 이런 논란만 반복될 수가 있습니다.
예.
그걸 대표 법안 삼 인 대표 법안 발의를 통해서 법안의 신속성, 또 법안의 그 처음부터 협치, 또 정당과 지역을 뛰어넘는 어, 전체의 그 좀 더 공통의 이익을 반영하는 형식으로 되었기 때문에 이 국회 입법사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한 획이라고 하겠습니다.
음. 예. 음. 예. 맞습니다. 이 법안이 가지고 있는 그 의미 이상으로 의미가 있는 예, 이번 공동대표 발의제도 시행 또 첫 사례, 예, 모범적인 사례가 또 되기를 뭐 주민들은 기대를 하고 있을 텐데 남해안권 관광산업발전 특별 법안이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면 이제 남해안권을 계속 지켜보고 있었을 때 지금의 여건을 기준으로 했을 때는 이게 뭔가 좀 개선이 필요하다, 변화가 필요하다 판단한 대목이 있었기 때문에 여기까지 오게 되지 않았겠습니까?
네, 네. 네. 예. 네.
어떤 게 있었습니까?
그렇습니다. 이 남해안권만큼 매력적인 곳이 없습니다.
예.
제, 저도 개인적으로 한 이십 년 전에 유럽의 지중해를 실제로 한번 여행해 본 적이 있는데 유럽 지중해라고 가, 가보니까 이름은 참 지중해, 지중해 가보고 싶어 하지만 사실은 우리 대한민국 지중해가 더 멋집니다.
예. <laughs> 네. 예.
거제도부터 다음에 우리 저 한려수도며 다도해가 세상에 이런 바다가 없습니다.
음.
그런데 이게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수도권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그렇죠.
예, 교통은 닿기가 굉장히 어렵죠.
굉장히 접근성이 좀 예, 어려운 편입니다.
예, 예, 어렵습니다.
예.
그나마 저 남해안 관광 중에 유명한 것이 부산하고 여수인 이유는 여수는 케이티엑스로 두 시간 반 만에 닿습니다.
음. 어, 부산도 마찬가지고요.
예, 부산도 그렇고요.
예.
이 교통이 좋아서 하지만 그러나 여전히 대부분의 남해안 지역이 서울과 수도권으로부터 접근하기 굉장히 먼 지역입니다.
음. 예.
그런데 지금 우리가 이제 남, 국토 균형 발전 차원을 생각한다면은 사실은 국토 균형 발전을 하려 그러면은 가장 한반도의 남단, 남단에서부터 시작하면 오히려 균형이 빨리 이루어집니다.
음. 예. 음.
근데 지금 우리는 세종시를 중심으로 해서 어, 했더니 이제 수도권 확장 효과만 있었다 이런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음. 국토 균형 발전을 위해서 특히 남해안의 이 관광 매력 또 산업적으로도 그렇고 역사적으로도 굉장히 매력적인 곳입니다.
예.
이게 단순히 우리가 지금 아, 아름다운 풍광만 가지고 하는 것이 아니고요.
예.
여기 한산도 대첩이라든가 노량해전 같은 역사적인 굉장히 큰 어, 순, 역사, 우리나라 한반 우리 한민족 역사에 굉장히 중요한 역사적 순간이 배경이 되고 있고 또 우리 산업화, 조선산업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일어났던 바로 그 현장이기도 하거든요.
예. 음.
세계적으로 좀 선망하고 있는 우리나라 어, 저 대한민국 그 산업의 경쟁력을 보여주는 지역이어서 이것들을 관광의 어떤 영역에서 매력을 높여서 우리나라 사람뿐 아니라 동북아, 동남아 전 세계 사람들이 관광하는 곳으로 만들려고 하는 것을 하려면은 그동안 여기에 좀 국가적인 지원을 좀 집중시켜야겠다.
예. 음. 예.
그래서 사실은 남해안 관광을 전라남도, 경상남도, 부산광역시가 따로따로 할 게 아니라 정부 차원에서 예, 국무총리가 직접 지원하고 정부에서는 문화관광, 문화관광체육부에 어, 남해안 관광청이 생겨서 종합적인 그래서 이것을 남해안 그 관광과 국토균형 발전 그리고 남해안 관광 개발을 통해서 우리 관광 무역 수지를 획기적으로 개선시키는 이런 특단의 대책을 강구하자고 하는 게 취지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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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음. 예. 그러니까 위원장님이 이제 말씀하시는 동안에도 실시간 채팅 보면은 어, 남해안 관광 지금도 많이 오지 않습니까? 라고 하셨는데 앞서 이제 위원장님께서 짚어주신 대목은 아무래도 좀 교통에 대한 문제도 짚어주셨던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리고 대통령도 말로만 지방시대 외치지 않겠다라고 했고 뭐 그런 일환 속에 남해안권의 이제 발전, 개선 이루어지는 것은 어, 대부분 공감하실 텐데 가는 날이 곰팡이라는 아이디를 쓰는 분은 도로는요, 교통편은요, 교통편은요 이렇게 묻고 계시거든요.
그렇죠. 네. 네. 네, 네.
그래서 그 특별 법안에 포함된 내용을 보면은 교통도 그러면 구체적으로 나와 있는 거예요?
네.
어, 어떤 내용들이 포함되는지 궁금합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예.
지금 이게 이제 정부가 종합적으로 다 이제 마련해야 이런 이런 정책을 정부가 종합적으로 지금은 어 지금까지 발의된 법안도 대부분 전라남도가 관심을 가지고 전라남도 국회의원들, 민주당 전라남도 국회의원들이 발의한 법안, 또 우리 경상남도 도청에서 주로 관심을 가지고 우리 경남 의원들 중심으로 우리 당에서 발의한 법안 이렇게 나눠져 있었습니다.
예. 네. 음. 예. 음.
이게 이렇게 하지 말고 남해안이라는 게 경남과 전남으로 물론 행정상 구분되어 있지만 남해안의 매력이라는 것은 지금 영호남을 다 아우르고 있거든요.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이걸 정부가 종합적으로 정말 저 국토균형 발전 차원에서 그다음에 우리나라의 관광산업의 경쟁력을 높이는 차원에서 획기적으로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지금 남부 내륙철도도 있고 또 여러 가지 도로 인프라를 하고 있는데 이것도 이 차원에서 더 저 획기적으로 개선해야겠죠.
음. 예.
그걸 종합적인 계획을 세우라는 것이 첫 번 이 법안의 골자입니다.
음. 예.
그리고 또 하나는 또 지방마다 국가 규제가 많습니다. 지금 예, 규제가, 규제가 사실 관광 개발을 또 가로막는 점이 있거든요.
규제가 많다. 예.
그래서 그 규제도, 근데 규제를 함부로 이렇게 지방 단위로 풀 수는 없습니다.
예.
이것도 정부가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정말 선진국 못지않은 관광 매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이 어떤 조치를 해야겠다는 것을 정부가, 그러니까 지금 이게 우리 지금 경상남도하고 어, 전라남도하고 광주광역시, 부산광역시 정도가 각자 해갖고는 되지 않은 일이다.
예. 예. 아. 예.
그래서 국무총리가 뒷받침하고 문화관광부의 그, 어, 남해안 관광청이 설립되어서 이걸 종합계획 속에서 그리고 특별회계도 마련해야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예. 예. 음. 예.
이게 되면 우리 남해안 전체 인구 또 생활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칩니다. 지금 제가 한 말씀 드리면요. 저희들은 이제 이 업무 때문에 케이티엑스 자리도 없고 해서 또 급하게 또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가끔 이제 비행기를 많이 타고 다닙니다.
음. 예, 예.
좀 비행기가 없습니다. 어디 간 줄 아십니까?
어.
저가 항공편도 전부 동, 동남아하고 일본, 어, 다음에 심지어 대만 이렇게 외국으로 갑니다.
예, 예.
우리나라가 하, 국민들이 한 해 사천만 명이 외국으로 갑니다.
음, 그 국내 취향보다는 국내 취향보다는 해외 취향이 더, 예, 이득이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남해안 관광은 이제 새로운, 사실 남해안을 오본 사람들이 많지 않습니다.
예, 예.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도.
거리가 있는 수도권 시민들은 그럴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남해안의 관광 매력을 그냥 관광이라고 해야 되는 게 아니고 정말 어, 대한민국 지중해라고 할 만큼 지중해 못지않은 매력과 가격도 합리적이고 그 품질이라든가 또 한번 오면 또 오고 싶은 이런 그 매력들을 높이는 것을 좀 종합적으로 해야 되는데, 이게 아마 지방정부가 하는 것도 뭐 나름대로 의미가 있겠습니다만 이전에 한국관광공사 같은 경우 굉장히 수준이 높거든요.
예. 음. 예. 예. 예.
그런 차원에서 정말 이 지역에 맞는 특성화된, 이게 이제 우리 우주항공청 같은 우주항공산업과 함께 실제로는 더 많은 우리 저 남해안권의 어, 도민들, 시민들에게 생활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또 경제라든가 산업에 관광산업과 유, 우리 저 전통시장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굉장히 많은 획기적인 조치들을 정부가 직접 구상해서 어, 시도 광역단체랑 함께 추진하자는 이야기입니다.
예. 음. 예. 예. 그러면 이제 그 전에 뭐 남해안권 관련해서 법안들이 많았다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뭐 남해안권 관광진흥 특별법안, 남해안권역 발전 특별법안, 뭐 이런 등등의 법안에 각 지방정부가 요하는 핵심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런 것을 다 뽑아서 이번 특별법안 남해안권 관광산업 발전 특별법안에 담았고, 이것을 이제 지방정부만으로는 우리의 위기를 돌파할 수 없으니 중앙정부에게 전달하는 차원에서 이번에 국회에 발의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앞서 그 남해안권 관광청 얘기도 하셨던 것 같은데, 관광청이 신설 관련 내용도 이 법안에 포함되어 있는 것이고, 그럼 뭐 어떤 역할을 구체적으로 하게 되는 거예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예.
관광진흥청에서는 이제 아주 저, 전문적인 정책을 이제 어, 지방 우리 시도 광역단체랑 추진하게 됩니다.
예.
해양관광산업, 휴양, 치유관광산업, 수상 레저산업, 문화관광 상품 개발 같은 이 진흥과 전문 인력을 양성을 위해 시책을 마련하는 것인데, 우리가 이제 경남이 사실 우주항공산업의 핵심 역량 칠십 퍼센트를 경남이 갖고 있지 않습니까?
음. 예. 음.
카이에스부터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그래서 우주항공청을 설립한 것처럼 마찬가지로 관광산업의 관광자원의 매력, 관광산업의 미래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할 수 있는 이제 관광청을 예, 둔다는 것이 문화, 문화 우리 지금 문화체육관광부에 어, 관광공사가 있습니다만 이거는 별도로 청을 두어서 남해안을 특화로 하는 것으로 만드는 것이고요.
예. 예.
어, 이건 과거에 사실은 과거에 사실 있었던 관광자원 중에 예전에는 우리 신혼여행 제일 번이 엔제로 타고 부산에서 여수 가는 거였습니다.
네, 네.
그 기억, 그 뭐 아마 젊은 세대는 잘 모르, 모르실 텐데 칠십 년대는 그랬습니다.
아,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예. 음.
대단한 그 저기 그 당시만 해도 뭐 여행이 지금처럼 보편하지는 않았는데 이 우리 젊은 세대들도 지금 이제 일자리 때문에 수도권으로 가지 않습니까?
예.
여기에서 굉장히 매력적인 일자리, 관광이, 관광이야말로 굉장히 일자리 창출 효과 또 부의 그 어, 균배 효과가 아주 큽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이제 심도 있게 개발해야죠.
예, 알겠습니다. 일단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고요. 저희는 전하는 말씀 듣고 와서 최형두 위원장과 이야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경남 대표 시사 프로그램 뉴스파다를 티비, 라디오, 유튜브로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남해안권 관광산업발전 특별법안에 대해서 국민의힘 최형두 경남도당 위원장과 이야기 이어가고 있습니다. 말씀해 주시는 가운데 오이삼공 번님께서는 이 남해안 관광개발 관련 이 법안이 너무 늦은 느낌입니다라고도 하셨고, 실시간 채팅으로는 이런 얘기도 있었어요. 또 지자체장 바뀌면 이 관련 정책 이런 것들이 슬그머니 사라지는 거 아닙니까? 이런 우려를 표하고 계신데, 제가 드릴 질문도 이겁니다. 말씀해 주신 뭐 관광청 설립도 그렇고요.
음흠.
다 좋습니다. 다 좋은데 이십일 대 국회의 뭐 생명력이라고 할까요? 시간 자체가 지금 많지는 않습니다.
네네.
왜냐하면 여야도 뭐 총선에 박차를 가하고 있고 이십일 대 국회가 뭐 이 법안을 통과시키지 못하고 끝나면은 일단은 종이장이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네네.
그래서 시간이 물리적으로 너무 부족한 거 아니냐, 이런 지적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예, 그것도 사실인데 그래서 삼 인 공동 발의를 통해서 일 호 법안으로 만든 겁니다.
예, 예,
어, 좀 노력을 했고요. 무슨 이야기냐니까 이번에 선거가 사월 달에 있지 않습니까?
예.
선거에, 사월에 선거에서 여야 정당이 주요 공약으로 이걸 채택하게 하려는 목적도 있습니다.
음.
예, 저희들은 뭐 국민의힘 제가 경남도당 위원장이기 때문에 우리 당의 주요 정책으로 지금 뭐 도지사도 그렇고 굉장히 우리 저 경남의 열여덟 개 시군의 자치단체장과 또 시군의회, 도의회가 관심이 많습니다.
아, 예, 예, 예.
전라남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양당에서 또 뭐 정의당까지 해서 이걸 중요한 선거 공약으로 해서 어 주민들에게 약속하자.
예,
국민 약속하자는 게 하나 있고요. 또 하나는 지금 그동안에 있던 법안과 함께 이게 이제 상임위 병합심사가 됩니다. 물론 사월 총선 끝나면은 오월 말까지 얼마 남지 않았지만 선거에서 공약이 된다고 한다면은 그 공약 실현을 위해서 사월 총선 이후에 국회에서 속도를 좀 높여서 병합 심사를 하게 됩니다.
예. 음.
병합, 예, 여러 가지 같은 이름의 법안이 이 사람 저 사람 많이 발의했습니다.
병합심사라는 건 어떻게 해석하면 되는 거예요? 아, 앞서 뭐 남해안 관련 그런 법안들 말씀하시는 겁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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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게 이제 바로 일 인 대표 발의 제도의 문제점이기도 한데요.
예. 음, 예.
어, 같은, 같은 것을 조금 자꾸를 바꾸기도 하고 또 이해관계가 다릅니다. 근데 무슨 다른 지역은 우리 지역 중심에 우리 지역의 특별한 이해관계 중심으로 법안을 만든다든가 이런 게 있기 때문에, 근데 그거는 이제 비슷한 법안들은 병합심사가 되어서 함께 다뤄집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위원회에서 대안을, 위원회가 새로운 대안을 만들어서 그 위원회 대안으로 이제 국회 본회의에 통과시키게 되거든요.
예.
그래서 거기에 가장 기축적인, 그러니까 저희들이 법안을 다 분석을 했습니다. 음. 분석을 해보고 이거는 좀 너무 지역 특화적이고 이건 좀 일반적인데, 어, 그래 그걸 통합해가지고 장점만을 택해서 병합심사에 제일 적합한 법안을 만들어 놓은 겁니다.
예. 음, 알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아까 이거 뭐 시도지사가 바뀌면 바뀌는 거 아니냐 질문이 있었는데 그렇게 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정부가 장기 계획, 우리 경제개발 계획 세우듯이 장기 계획을 세워서 남해안 관광의 인프라를 하나하나 갖춰 나가도록 하는 게 지금 그 중요한 법안 취지입니다.
예. 예. 음. 음. 예. 예. 그러면요, 이십일 대 국회 시간은 짧지만 이 가지고 있는 법안의 뭐 추진력, 이 힘은 굉장히 강한 것으로 느껴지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네네.
그러면 앞서 뭐 지자체 바뀌면 어떻게 되냐 또 이런 질문도 있었는데 남해안권 관광청 이제 신설 만약에 하면요, 그거 가지고 또 갈등이 생기거나 할 수도 있잖아요.
네.
어디다 놔야 되는 겁니까?
<laughs> 그래서 아마 위치를 두고서도 문제 있을 텐데, 그러나 <laughs> 우주항공청이야 당연히 우리 경남이 이제 하기로 했던 것이 그렇고, 음, 그 문제는 뭐 이제 정부가 역시 국무총리실에서 좀 주도를 해야겠죠.
<laughs> 우주항공청 때도 떠오르기도 하거든요. 예. 예. 예.
그럼 여러 방법이 있을 겁니다.
예.
이제 사실은 거기가 관광청이 있다고 해서 그 관광청에서 관광산업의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건 아니거든요.
예.
예, 관광청은 이 정책을 컨트롤하고 하는 곳이기 때문에 그보다는 이제 실제로 그걸 각 지역이 누리는 편익 효과가 엄청나기 때문에 그걸 어, 시도지사 차원에서 해결하지 못하는 거.
예.
이제 아까 우리 저 청취자 중에 한 분이, 저 시청자 중에 한 분이 아니 뭐 도로가 있어야지 했는데 그 도로 문제까지 교통 인프라는 어떻게 할 것이냐까지, 장기적으로는 이제 가덕도에 국제공항이 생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예. 음.
그러면 그것이 또 우리 새로운 이제 관광의 인프라가 되는 것이죠.
음.
그러될 될 경우에 전 세계에서 대한민국 지중해 뭐 남해안 관광을 올 수 있는 다양한 이제 그 어 중요한 공항을 또 만드는 것도 그 중에 하나가 되겠죠.
예. 예.
그리고 여기에 또 큰 행사, 근데 이번에 좀 불발됐습니다만 부산 엑스포 같은 행사 이런 것들이 또 남해안 관광 산업을 위한 하나의 큰 어떤 그 촉진제가 될 수도 있고 그 유사한 것들을 많이 해야죠.
엑스포. 음. 예.
그리고 또 아울러 사실은 이천이십칠 년에 어, 세계 가톨릭 청년 방문의 해가 있습니다. 한 삼십만 명이 전 세계에서 온다고 합니다.
음.
예, 그때는 이 사람들은 수도권에서 있는 게 아니고 그리고 잼버리처럼 어느 한 지역에 있는 게 아니라 어, 전국 각지에서 어, 지역 체험을 하게 되거든요.
예.
그 당시에 이제 어, 전라남도 지역, 광주 지역, 경남 지역 이런 것들이 당장 삼십만, 그 중에 한, 한 칠, 팔만 정도는 이쪽 남해안 쪽으로 오지 않겠습니까?
예. 음.
엄청난 관광 지금 수요가 지금 대기 상태에 있습니다.
예.
그걸 위한 삼 년 단위의 계획부터 바로, 바로 마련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시간이 이제 흐르면 흐를수록 아무래도 수도권과 이제 뭐 지역민들은 그 격차를 좀 많이 느끼면서 좀 패배감도 어쩔 때는 느끼기도 하는데 헛된 희망이나 또 좀 실망스러운 정책들도 많이 있기도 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이제는 뭐 헛된 희망이나 이런 것들이 아니라 좀 와닿는 좀 희망과 좀 현실로 이어지길 진심으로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사실 날씨로 치면 우리 지금 남해안이 얼마나 좋습니까?
음.
지금 수도권은 아주 강추위 때문에 굉장히 정말 춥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유럽 같은 경우 비행기가 영국에 내려야 될 비행기가 강풍에 밀려서 파리에 내린다고 할 정도인데 남해안은 그 지금 기후 환경 자체가 새로운 경쟁력으로 우리 한반도에서는 가장 경쟁력 있는 곳이라 생각하고 이런 자원부터 하나하나 해서 남해안의 새로운 희망의 시대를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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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실제로 경남은 내일부터 날씨가 조금 풀린다고 하는데 예, 경남의 좀 가까운 미래에 밝은 미래로 이어지기를 이 특별법안을 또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최형두 국민의힘 경남도당 위원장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